안녕하세요. 저는 중앙일보에서 국제외교안보 에디터 겸 국제전문기자로 일하고 있는 채인택이라고 합니다. 88년에 기자로 입사해 99년부터 지금까지 국제 분야에 몸담고 있으니 정말 오랫동안 꾸준히 세계 변화에 주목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동안 과학기술 혁신을 통한 세계 변화에 주목하고 문화권 간의 교류사와 문화 하이브리드, 정체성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유럽과 중동, 그리고 중국과 북한을 오랫동안 살피며 국제관계와 군사 외교 분야에 대해 다뤄왔죠. 이렇게 국제 전문기자로 활동하면서 주요 국제뉴스 보도를 통해 무엇을 느꼈는지 여러분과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국제부 기자 또는 국제뉴스 담당 기자들의 하루 일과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희 부서 기자들의 대략적인 근무 시간표를 말씀드릴게요. 매일 오전 8시에서 8시 30분 미국과 영국의 주요 신문과 방송기사를 확인한 뒤 일면 기사와 한국 관련 뉴스를 찾고 정리합니다. 오전 8시 30분부터 9시 30분 미국과 영국, 프랑스, 독일, 중동 등의 매체를 확인하고 각국의 군사정치 외교 전문 매체 등을 살펴본 뒤 발제할 기사를 찾아 개략적인 메모를 작성합니다. 오전 9시 30분부터 9시 50분 개략적인 메모를 본 메모로 최종 완성해서 회사 단말에 등록합니다. 이 시간 동안 여러 부원의 메모 중 겹치는 내용을 조정하고 발제로 올라오지 않은 내용 중 다뤄야 할 내용을 따로 배분받습니다. 오전 9시 50분부터 퇴근할 때까지 기사 작성 마감은 짧은 기사일 경우 12시나 14시, 긴 기사의 경우 16시나 17시가 대부분인데요. 기사 마감이 이런 경우 추가로 다뤄야 하는 내용을 두 번째 메모로 올리기도 합니다. 그날의 마감 이후에는 시간을 두고 작성할 기획기사나 주말용 기사를 발굴하고요. 밤사이 뉴스가 쏟아지는 국제부의 특성상 로이터 통신 등 외신 어플리케이션에서 띄워주는 속보와 주요 뉴스 알람으로 퇴근 뒤에도 대략적인 내용을 계속 파악합니다. 야근 당직 때는 미국과 영국 등의 뉴스 통신사를 주로 참조하는데요. 범위가 넓고 속보에서 앞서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외국 매체를 어플 등으로 연결해 국제뉴스를 서핑하기도 합니다. 이때 속보는 물론 주요 흐름을 파악하고 사건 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섭렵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다만 해당 외국 언론사에서 1차적으로 경중을 선택한 내용에 치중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한계입니다. 저희 국제 전문 기자들의 하루 정말 바쁘게 돌아가죠. 외신들의 기사와 내용들 중에서 주요 내용들을 파악하고 사건에 대한 이해도를 확실히 하기 위해 좀 더 신중을 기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매일 체크하고 참조하며 필요시 인용하는 주요 외신만 해도 미국 평균 5건, 영국 평균 6건, 프랑스 평균 4건, 일본과 독일 평균 3건, 중국 평균 2건, 그 외 이슈에 따라서도 북유럽, 동남아, 남미 등 매체를 함께 활용합니다. 요즘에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 영국 일간지를 필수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현장 러프 기사나 타 매체에서 보도되지 않은 새로운 기사가 풍부하기 때문에 꼭 체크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매체들의 뉴스를 파악하기 위해 구글 번역기를 활용하기도 하고, 깊이 있는 분석 기사를 쓸 때는 국내외 군사, 국방, 외교안보, 국제관계 전문가들의 인터뷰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앞에서 시간표를 예를 들어 국제기자들의 하루 일과와 해외 매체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국제뉴스와 국내 뉴스가 어떤 점이 다른지 알아야겠죠. 국제뉴스 취재의 가장 큰 특징은 국내 뉴스 취재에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보도자료, 공보관, 홍보요원, 기자실 등의 도움 없이 각사의 편집국 보도국에서 기사를 만들어야 한다는 점인데요. 전쟁, 시민혁명 등 뜨거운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현장에 직접 출장을 가거나 기획체제를 바탕으로 해외 현장을 방문하는 등 드문 경우를 제외하면 사무실에서 외국의 매체에서 이미 작성한 기사를 바탕으로 정보를 파악하고 메모해 기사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기사 작성에 필요한 배경 지식은 광범위하기 때문에 대부분 그때그때 찾아야 합니다. 이때도 외신을 본다든지 전문가를 찾는다든지 책이나 자료를 구해봐야 하고요. 다른 뉴스와 마찬가지로 국제보도도 신뢰가 핵심이기 때문에 팩트 확인은 물론이고 다양한 목소리도 함께 담아야 하는 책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각국의 정치적 프로파간다가 끼어들 틈을 주지 않기 위해 꼭 필요하죠. 그런 상황에서 뉴스의 맥락과 현재 역사 그리고 목소리를 고루 담는 노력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야 오보나 그릇된 맥락의 보도 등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국제뉴스가 선과 악, 문명과 야만, 진실과 거짓 등의 단순 구도로 보도되거나 편견이나 증오를 부를 수 있는 진영 중심으로 보도되는 것을 막기 위해 다양한 의견의 청취와 전달의 필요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한국 중심주의로 치우치거나 서구 혹은 반서구의 진영 논리에서 벗어나 보다 글로벌적이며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국제보도가 절실해졌는데요. 과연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는지 늘 점검하고 평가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럼 국내 주요 국제보도 사례 3건을 통해 그 당시 어떻게 보도되었고 어떤 한계점이 발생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사례는 9.11 테러입니다. 미국 뉴욕에서 9.11 테러가 발생했던 2001년 9월 11일은 국제부 기자들에게 평생 기억하고 반복해서 떠올려야 할 커다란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워낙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당시 미드에 종사한 기자들은 물론 뉴스 소비자였던 일반인도 대부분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렇다면 당시 9.11 긴급 뉴스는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당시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9.11 테러 당시 국제뉴스의 생산 과정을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부에는 텔레비전이 한 대가 설치됐고요. 미국 대표 케이블 뉴스 채널을 켜놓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뉴스 화면에 뉴욕의 세계무역센터 건물에 연기가 나는 모습이 등장했고, 앵커는 인근에 사는 주민을 연결해 세스나기로 보이는 작은 비행기가 부딪히는 걸 봤다 는 얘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이걸 듣고 정리해 인용 기사를 쓰고 있는데 갑자기 큰 비행기가 WTC 빌딩에 충돌하면서 화염에 휩싸이는 장면을 뉴스 화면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순간 초대형 사고가 아니면 공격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몇 년 전 WTC 건물 지하에 폭탄을 설치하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보도가 떠올랐습니다. 야근국장과 편집부 의논에 당장 윤전기부터 세웠습니다. 그날 제 인쇄가 모두 끝나면 신문용지가 떨어져 기사를 추가해 찍을 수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곧바로 방송 뉴스 볼륨을 올리고 노트북으로는 영국 BBC를 틀었습니다. 그 사이 인근에서 저녁을 먹거나 한잔하던 동료, 선후배들이 하나씩 둘씩 회사로 들어오더군요. 그날 약 80여 명이 회사로 돌아왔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작은 와이어실에 설치된 프린트 기기로 보던 AP, AFP 등 해외 주요 통신과 위성 안테나로 볼 수 있는 외국 방송이 유일한 소스였습니다.
뉴욕에는 본사에서 파견된 특파원과 현지 한국어 신문을 내는 뉴욕 지사의 직원들이 있었고요. 이런 와중에 국내 방송도 이를 보도했는데 그 내용을 국제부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국제부에 한데 있던 텔레비전으로는 미국 케이블 TV를 볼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회사로 들어온 수많은 사람이 국제부로 이를 간간히 전해줘야 했죠. 이 과정에서 독특한 일이 하나 생겼는데요. 동료 기자가 국제부에 와서 모 한국 방송이 공중납치돼 국방부로 돌진하러 가던 여객기를 미국 전투기가 격추했다고 보도했다는 내용을 알려줬다고 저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펜실베이니아 벌판에 추락한 여객기가 바로 그것일 것이라는 추측도 이야기해 줬습니다. 기자로서 정말 혹할 수밖에 없는 엄청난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내용이 해외통신이나 CNN, BBC에 나오면은 바로 쓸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얘기는 외신에선 다시 보이지 않아 저는 이를 확인되지 않은 소문으로 판단해 기사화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황당했던 건 방송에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알려준 동료가 계속 국제부로 와서 왜 이런 중요한 스토리를 쓰지 않느냐며 집요하게 따지는 겁니다. 저는 확인할 수 없어 쓰지 못한다고 답했죠. 다음날 그 동료는 국제부에 찾아와 미군 전투기가 여객기를 격추했다고 삼면톱으로 기사가 난 사진을 보여주며 내 말을 듣지 않더니 결국 물 먹었다고 한소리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미군 전투기가 여객기를 격추했을까요? 그건 그날 저녁에 잠시 나돌았던 소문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제가 동료의 말을 듣고 혹한 마음에 이건 횡재다 라고 쾌재를 부르며 기사를 썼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부정확한 보도를 하게 됐을 수가 있는 것인데요. 다행스럽게도 확인 보도를 기다렸던 덕분에 결국 아슬아슬하게 부정확한 보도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아찔했습니다. 둘째는 1991년 걸프전 사례입니다. 당시 미국은 공화당의 조지 H.W. 부시 대통령이 집권하고 있었습니다. 1991년 1월 17일부터 2월 28일까지 벌어진 이 전쟁의 목적은 당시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대통령이 점령한 친미 산유국인 쿠웨이트의 해방이었죠. 전쟁은 미국이 미군 중심의 다국적군을 구성해 쿠웨이트에서 이라크군을 격퇴하고 몰아내는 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전쟁의 결과 쿠웨이트는 해방됐지만 패전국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정권은 일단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미국의 조지 H.W. 부시 대통령은 성전했음에도 경제난으로 인해 재선에 실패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연합군 292명, 쿠웨이트 민간인 1000명 이상, 이라크군 2만에서 3만 5천 명, 이라크 민간인 1664명이 사망한 안타까운 결과가 연이어 집계됐습니다. 당시 연합군 측의 발표와 브리핑은 사담 후세인의 중동 패권주의를 부각하는 방향으로 흘렀고, 이는 서구의 국제보도에도 큰 비판 없이 반영됐습니다. 수많은 희생자가 나왔음에도 희생자에 대한 안타까운 보도보다 미군이 제공한 비디오 자료를 바탕으로 전쟁의 TV 중계화에 무게를 뒀다는 비판이 속속 나왔는데요. 걸프전 당시 미군과 연합군은 기자들의 현장 접근을 허용하지 않고 사령부 브리핑과 비디오 화면 위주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미군이 제공한 1991년 걸프전 사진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었는데요. 바로 사람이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패퇴한 이라크군이 수많은 자동차를 방치한 죽음의 고속도로 사진에는 생명체가 모두 배제되었죠. 그 결과 기자들은 실제 미사일 등 무기체계의 가동과 기동, 그 움직임을 육안으로 확인하는 대신 컴퓨터 화면에 나오는 미사일 발사와 비행, 표적 명중 이미지를 보고 전쟁을 파악하게 됐습니다. 사람이 보이지 않고 참상의 실체가 즉각적으로 전달되지 않는 비디오 게임 같은 전쟁 보도. 이러한 보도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현대 미디어와 소비사회, 그리고 대중과 대중문화를 다룬 이론으로 유명한 프랑스 철학자, 사회학자, 미디어학자인 장 보드리야르는 걸프 전쟁은 벌어지지 않았다는 책에서 이를 비판했습니다. 실제 존재하지 않는 대상을 존재하는 것처럼 만들어 놓은 가상행렬처럼 컴퓨터 화면에 나오는 비현실적 이미지로 전쟁 보도를 하는 것을 시뮬라시옹, 실제가 아니면서 독자적인 현실 구실을 하는 이미지를 원본 없는 이미지인 시뮬라크로 정의했는데요. 이는 통렬한 문명 비판이자 미디어에 대한 비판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사례는 2003년 3월 20일부터 5월 1일까지 미국이 연합군을 이끌고 벌인 이라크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독재 타도 전쟁으로 포장된 문명 갈등이자 미국 패권 전쟁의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당시 미국은 공화당의 조지 W. 부시가 대통령으로서 전쟁을 결정하고 추진했습니다. 전쟁의 목적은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정권이 숨겨놓은 것으로 추정된다고 미국이 주장한 대량 파괴 무기를 색출해서 파괴하는 것이었는데요. 결론적으로 이라크에서 이 대량 파괴 무기는 발견되지 않았죠.
전쟁은 미국이 영국 등과 손잡고 다국집권을 구성해 이라크를 침공하고 신속하게 전국을 점령하는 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전쟁의 결과 사담 후세인 정권이 몰락했으며 나중에 은신처에서 미군에 잡힌 후세인은 이라크의 시아파에 의해 처형됐죠. 미국은 이라크에서 서구식 선거를 적용했지만 결과는 이라크 인구의 종파 분포를 그대로 반영한 것에 불과했습니다. 그 결과 후세인으로 대표된 소수 수니파를 대신해 인구에서 다수를 차지하는 시아파들이 정권을 잡았고, 이들이 후세인 장단과 수니파 부족을 탄압하면서 이라크는 내전의 수렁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시아파 정권은 미국의 의도와 달리 이란과 밀착해 이라크에 대한 이란의 영향력이 크게 증대했는데요. 이는 미국의 의도와 중동 전략에 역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라크는 힘의 공백과 중앙정부의 무능 속에 혼란에 빠졌고, 그 틈을 타서 이슬람 국가 등 테러 조직이 세력을 확대하면서 전국적인 혼란이 고조됐습니다. 이런 결과를 빚은 이라크 침공은 저널리즘에도 독특한 족적을 남겼습니다. 바로 미군에 의한 embedded 저널리즘인데요. 미국이 미국을 비롯한 각국에서 신청을 받아 언론인을 파견 또는 배속받아 전쟁터로 데리고 간 것입니다. 1991년 걸프전 당시 미군의 통제로 현장에 가지 못한 미디어 산업계의 요구를 반영한 미군의 새로운 홍보 전략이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두 명의 기자가 파견됐는데요. 그 당시 파견된 A 기자는 쿠웨이트에서 출동하는 미군들이 전날에 삭발하고 결의를 다지는 모습, 장거리 이동에 따른 연료와 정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전차를 대형 트럭에 실어 전선으로 나르는 장면, 험비를 타고 전선으로 달리다 파괴되고 불타면서 역겨운 냄새를 풍기는 이라크군 전차를 목격하고 이를 현장에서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일부 내용은 위성전화로 즉시 보고를 받고도 지나치게 잔혹해 기사화하지 않는 쪽으로 결정되기도 했습니다. 기자는 당연히 현장에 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미군이 제공한 차량에 동승해 미군과 함께 움직인 embedded 저널리즘은 전쟁의 일부만, 그것도 미국의 시각으로 보여줄 수밖에 없는 한계를 나타냈습니다. 더구나 가장 중요한 전쟁 취재 영역인 전황 보도는 전쟁터에 간다고 보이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결국 embedded 저널리즘은 지도가지 못한 하나의 시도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이라크전 보도는 그 뒤 벌어진 시리아 내전, IS와의 테러와의 전쟁 등에서 중동의 각 세력을 미국이나 서구의 우방 또는 적대 세력으로 나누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민족, 종교, 종파의 큰 그림으로 지역을 보지 않고 단순히 서구와의 관계나 이익을 바탕으로 하나의 거대한 지역을 재단하는 것은 언론이 피해야 할 과제로 꼽힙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제기자들의 재교육과 데스크의 판단, 그리고 각 언론사의 장기적이고 진취적인 국제뉴스 확대 전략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국제뉴스의 수준을 높이고 미디어 소비자의 새로운 수요를 따라가는 노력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국내의 주요 국제보도 세 가지 사례를 통해 그 당시 문제점과 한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세상은 너무도 빠르게 돌아가고 있고 그 속에서 국제뉴스도 다른 뉴스와 마찬가지로 새로운 변혁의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화의 가속화와 인터넷 시대가 도래하면서 국제뉴스 생산과 소비의 환경이 더욱 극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게 되었죠. 소비자의 욕구가 갈수록 다양해지고 심화됨에 따라 국제뉴스에 대한 요구가 커졌지만 공급자는 이를 충분히 부응하지 못해 수요와 공급 사이에 간극이 벌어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수요와 공급이 서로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물자 부족 현상이 필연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국제뉴스에 대한 수용자의 요구가 커지고 불만이 많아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또한 국제뉴스의 취재 및 생산구조를 점검하는 이유가 되기도 하죠. 국제보도, 특히 전쟁보도 문제와 대안 마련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 또한 국제전문기자로서 사명감과 자긍심을 갖고 더욱 명확하고 객관적이며 사실 위주의 국제기사가 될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국내 언론의 국제뉴스 취재 및 생산구조에 대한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